와, 마에스트로다, 마에스트로.
아, 춥죠?
못 찍고 있어요.
브이로그 찍고 있습니다. 오늘 어디 왔냐면 처음으로 포항에 왔습니다. 왔습니다. 여기 날씨 요정분 잉드날다님.
나 진짜 날씨 요정이야.
에,
엄청 좋아졌다.
어제 비가 왔다고 하는데 날씨도 생각보다 많이 춥지 않은 것 같아요. 고래마을.
아, 자, 좀 너무 어색하잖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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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무포 해안마을입니다.
아, 아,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다시.
여기는 다무포 해안마을이에요. 오늘 제가 포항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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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여기 와서 페인팅 칠하는 사람들의 소망이 고래는 다시 못 들어오더라도 이제는 지금 여러분들처럼 있잖아요. 많이 와서 칠을 하는 사람들, 관광객들이 고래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하얗게 왜 칠했냐면 그리스 산토리니가 이제 이아말이랑이 다 작잖아요. 사실 거기도 가보면은 구석구석 들어가면.
제가 원래 포경 사업을 했던 곳인데 고래를 포경을 못하니까 이제 대신 하얀 마을로 그래갖고 이렇게
마에스트로다, 마에스트로.
유튜브에 이제 출연하시는 분.
그러니까 이거 이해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 밥 먹을 때 먹어.
Yeah,
오십 명 왔나요? 아직 모르, 모르시죠?
아직.
아, 진짜요? 오늘 아, 저, 저 다리거든요, 여기.
음, 여기 투표하면은 초콜릿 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행사와
원래 저희 피땀 눈물 담겨 있어요.
아,
<laughs> 진짜요? 가져가겠습니다.
팜플렛 다 여섯 개 가져가면 저기 비누방울 하나 드린다고 하네요.
매듭하고 도래 매듭을 이용해서 만들어 드릴 건데, 외도래 매듭은
어, 네, 네, 맞습니다.
오케이.
완벽해요.
자, 그래도 이왕 왔으면 돈 좀 뽑아야죠. 네.
잘생겼네. 동네에서 제일 잘생겼네.
아, 여기 동네 막 여기.
참 잘생겼네.
방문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방문에 방.
방구석에 있지 말고 문 박차고 포항 놀러오자.
일 등!
앙금 스토리. 여기가 이 자색 고구마 빵이 유명하다고 해요.
오호.
아,
우와. 이거 진짜 재밌게 봤는데.
되게 일본스럽다.
와, 근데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진짜 저 이거 한 편도 다 본방사수.
헐. 여기가 동백꽃필무렵촬영지라고.
본방사수들.
자, 올라가 보세요.
달죠? 이거보다 달죠?
이렇게.
우유를 우유 우유 우유만 먹어.
네.
어머. 이렇게 보시면 근데 이렇게 안
오.
어, 근데 그 살이 꽉 찼나 보다. 안 나온다.
돼요.
아.
살 꽉 찼네. 안 나오고 보니까.
보통은 개가.